기도드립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인도함 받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새 힘 더해 주시고 능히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걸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갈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요, 가나안 땅에 그 있는 우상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죠. 어, 앞에 어떤 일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섬겼죠. 그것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매우 컸고요. 어, 모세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간절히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어, 함께 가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어, 모세는요, 자신에게 그렇게 부어주셨던 그 은총을 기억해 달라며 간절히 호소했죠. 하나님은 그 모세의 기도로 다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언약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우상숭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력히 경고하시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세 가지를 명령하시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 그 땅에 이제 주민들과 그, 그 어떠한 언약도 세우지 말라. 그리고 반드시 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느냐? 올무가 된다는 거예요. 어, 그 지역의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화친의 언약을 맺고 교류하게 되면 결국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올무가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곳에 있는 우상들을 다 없애라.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왜냐? 그냥 놔두면 백성들이 미혹을 받게 될 것이고 우상에 빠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또 임하게 되겠죠. 자, 세 번째는 그 어떤 신상도 부어 만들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주 가혹한 경험을 했죠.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길 때 백성 전체가 멸망당할 그런 위기를 겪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말씀을요, 깊이 새겨 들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쳐서 아멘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것, 자, 이거는요, 한 번으로 족한 겁니다. 그렇죠? 다시는 반복되어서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렇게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큰 죄를 범했지만, 정말 멸망당할 처지에 놓였지만, 하나님은 어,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셨죠. 그리고 마음을 돌이키셨습니다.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구하고 또 하나님을 교제하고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만 섬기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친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붙드시고요, 인도하시고 지경을 넓혀주시고 보호하시고 하신다는 거죠.
자, 그러나 만약 또다시 우상을 만들고 섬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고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하나님은 자기 사랑을 빼앗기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앗아가는 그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부부 관계가 그렇죠. 부부는 서로 사랑함으로써 존재합니다. 부부로 존재하는 거죠. 서로 사랑을 언약하고 그 언약을 지킴으로 부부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도 택하신 백성과 서로 언약함으로 관계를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사랑하기로 언약한 것이죠. 그 언약이 어떤 언약이냐? 사랑의 언약입니다. 오직 그분만을 사랑하기로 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부부의 언약도 사랑의 언약이죠. 오직 언약의 상대인 그 사람만 사랑하기로 약속한 겁니다. 서로. 그러니까 언약의 상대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자신의 사랑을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만일 누군가가 남편이나 아내 외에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주고 사랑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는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질투로 불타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 사랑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교제하고 하나님에게만 마음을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관계를 원하십니다. 자, 그 어떤 신에게도 절을 하거나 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기를 위해서 또 신상을 부어 만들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요, 특별한 언약의 대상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한 관계로 세우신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죠? 구속하심을 통해서입니다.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하심을 통해서, 건지심을 통해서 언약을 세우신 거예요. 아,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도록 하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잖아요. 자, 그 하나님의 사랑은요, 오직 그 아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만 유효한 것입니다.
그 아들의 이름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신 그 구속의 은혜를 받게 되고요. 사랑의 언약 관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준 자신만을 사랑할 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사랑에 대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원하고요. 모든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자, 그러면 우상, 종교 한번 볼까요? 우상은 마음이 넓어서 그런지 모든 것을 용납해 줍니다. 다른 우상에게 가서 절한다고 화를 내거나 질투하지도 않습니다. 다른 신에게 갔다 왔다고 내치지도 않아요. 우상은 사랑을 원하지도 않습니다. 나만 사랑해라 그러지도 않습니다. 왜죠? 우상은 인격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상은 감정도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왜냐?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왜 우상 숭배를 열심히 하면은 역사가 일어납니까? 사탄이 우상을 통해 역사한다는 겁니다. 속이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목숨을 다해서 섬겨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복 줄 것이다 라고 속입니다. 거짓말이에요. 복이 아니라 저주가 임하고 재앙이 임하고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은 그런 우상이 아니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건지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의 피와 살을 내어주셨어요. 목숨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기를 주저하지 않으셨고 사랑하는 나를 위해서 수치와 모욕을 그냥 다 받으셨어요. 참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도 그런 사랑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그런 언약의 관계를 맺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요, 사랑의 언약으로의 초대인 거예요. 한 몸을 이뤄서 함께 살자고 청혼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그 사랑에 감동해서, 그 사랑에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가슴을 찢으며 우리는 주님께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 우리는 맹세했던 거예요. 우리가 뭐라고 맹세했습니까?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맹세한 겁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했지요. 그렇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과 함께 죽고 그렇게 맹세한 겁니다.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맹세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주님은요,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약속이시죠. 그리고 성령 안에서 우리를요, 만족해 하시고 권능 가진 자로 정복하며 다스리며 살도록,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도록 역사하시고 성경에 약속하신 모든 약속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 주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이 더 중요하고 명예가 더 소중하고 직장을 더 사랑하고 세상 문화를 더 좋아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바로요, 간음한 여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언약을 파기하는 것이 되겠지요. 자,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자, 세상을 사랑하는 것 자체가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 그게 우상이에요. 자, 하나님보다 내 자녀가 더 중요하다면요, 자녀가 우상이 됩니다. 자녀를 사랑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우선순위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요, 하나님을 자녀보다 더욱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우리 자녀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맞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어요.
자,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곧 우상숭배이고요. 영적으로 간음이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자, 이십이 절에 뭐라고 고백하느냐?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주입니다. 저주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 자체가요, 저주의 상태입니다. 자, 우리는요, 약속의 자녀입니다. 주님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요, 주님만 바라보도록 도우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사랑할 때 모든 율법을 이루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며 증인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이 뭐냐? 하나님 사랑, 또 이웃 사랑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회복되어지고 충만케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걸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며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충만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그 사랑으로 새 열매를 맺게 하시고 새 응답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 이루는 걸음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